아, 왜 이중의자야. 아, 열받게 또. 이것도 뭐야. 삼, 아씨. 와, 이거 궤적을 다르게 한다고? 야, 너 진짜 인정할게.
대한민국의 신바람 이박사.
뭐야, 뭐야. 아씨. 욕심만 안 부리면 좀 되는 것 같기도 해. 비상이다. 무조건 죽는데. 아! 와, 여기 진짜 말이 안 돼. 아, 저 불장판은 진짜 누가 생각한 거냐. 와. 와, 이건 아니지. 아, 왜 데미지. 제발. 아, 수학자님 진짜 이제 좀 나 한계야 이거. 아. 와. 잡몹 스폰 시켰다고? 아.
예, 예. 아니, 진짜. 어. 힘들었다. 오! 아, 좀. 와, 다트 남아있어, 폭발하는 거. 티모보다 더한데? 아, 이거 봐봐. 아니, 진짜. <laughs> 아! 알려주세요! 와, 저 가시야? 와, 나 진짜 안 죽었어? 와, 이거 죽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잡몹 소환이 또 있다고? 아, 진짜 말도 안 되잖아, 이거. 와, 저 가시 보인다. 가시공 보인다. 이거 부자마자 가시공 오지게 내려온다. 그래요. 아! 아, 하나 시간차 두고 내려오는 거 진짜. 아, 얘는 진짜 최용 최악인데? 이거 어떡하냐? 와. 와, 방향도 전환하네? 진짜 말이 안 된다. 와. 맵이 장난 아니야. 저 뒤에 벽에 개미 다니는 것 같아. <gasps> 와, 나 진짜. 진짜. 아, 뭐야. 아, 아, 너 사기치지 말라고. 아, 잠깐만. 진짜. 와. 아니, 씨. 모두가 살인 전사야. 공허한 인간이 되어가고 있어. 아, 의자 있었네. 아. 아. 아래 이거 잘못하다가 한 대 맞으면 죽는데. 아니, 이거 진짜 말 안 되잖아, 이거. 아니, 쳤잖아. 나고. 아. 와. 와. 어. 야, 그 이럴 거 왜 갇혀 있었어, 임마. 아, 원딜들 재능 미치겠네, 그냥. 아, 잠깐. 아, 진짜 장난 아니야. 아, 아, 뭐야, 뭐야.
깬 거임? 아, 아니네, 아니네, 아니네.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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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뭔데, 뭔데, 뭔데?